매일같이 게으르고 타락한 생활을 하고 있는 인생 패배자 이토 카이지가 제애그룹에서 주최하는 도박에서 패배한 뒤 지하노역장에 끌려가 지상으로 돌아오기 위해 또다시 도박에 참가하면서 일어나는 처절한 두뇌 싸움과 휴머니즘을 그린 작품. 도박묵시록 카이지 파계록편. 그 짜릿한 역전의 gamble 스토리가 지금 바로 펼쳐집니다. 토우도와의 승부에서 패배한 뒤 의사에게 잘린 귀와 손가락을 겨우 붙이긴 했지만 더 큰 채무를 지게 된 카이지는 악성 채무자로서 제애그룹에게 쫓기는 신세가 됐는데요. 카이지를 쫓고 있는 장본인은 카이지에게 도박을 주선한 엔도 유우지였고 토네가와 라인이었던 엔도는 카이지에 의해 토네가와가 격파당한 여파로 하루아침에 지위를 잃고 자금융통마저 어렵게 된 상태였습니다. 카이지는 우연히 마주친 엔도에게 또다시 도박을 소개해달라고 헛소리를 늘어놓고 엔도는 카이지를 지하노역장에 팔아넘겨버립니다. 카이지가 끌려간 지하노역장은 제애그룹이 핵전쟁을 대비해 건설 중인 지하왕국으로 열악한 근무 환경과 함께 철통 같은 보안 시스템으로 탈출할 수도 없는 지옥과도 같은 장소였습니다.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지하노역장에서만 통용되는 화폐, 페리카로 구매할 수 있는 노동장려 옵션 중 하나인 지상으로의 일일 외출권뿐. 카이지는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 외출권을 구매한 뒤 지상으로 나가 도박으로 한방 크게 터뜨려 빚을 갚으려는 쓰레기 같은 계획을 세웁니다. 드디어 찾아온 월급날. 카이지는 미래를 보지 못하고 맥주와 주전부리의 월급을 펑펑 써대는 동료 노역자들을 보며 한심해하지만 반장인 오츠키가 건네준 차가운 맥주 한 캔에 그도 속절없이 무너져버리고 호화롭게 판을 벌이고 맙니다. 이틀 연속으로 주전부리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페리카를 탕진해버린 카이지는 오츠키에게 친치로 도박을 제의받고 한 달에 두세 번 열리는 도박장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친치로는 주사위 세 개를 가지고 하는 도박으로 주사위를 굴려 나오는 눈에 따라 승부를 정하는 게임이었는데요. 일반적인 규칙은 일반 친치로와 동일하지만 지하노역장만의 특수한 규칙이 추가된 점이 달랐죠. 새로운 멤버인 미요시와 함께 게임을 시작한 카이지는 초반에는 소액만 걸면서 승부하지만 도박의 본질을 깨닫고 각성하여 이기든 지든 간에 삼천 페리카를 베팅하기로 결심합니다. 최하의 눈인 일이 나온 미요시에게 패배하기도 하지만 계속되는 고액 베팅으로 흐름은 카이지에게 넘어오고 결국 두 배 바뀐 사오육의 눈이 나와 잃은 금액을 모두 만회하고 일만의 수입까지 얻게 됩니다. 흐름을 탄 카이지가 보스를 받아들이자 이를 기다렸다는 듯이 오츠키 일당이 고액을 베팅함에도 불구하고 카이지는 모두를 이겨버리는 대승을 거두는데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카이지는 바로 이어진 두 번째 보스전에서 한방에 털려 모든 돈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패배한 카이지는 월급의 반을 가불당하는 상황 속에서 일일 외출권을 구할 계획조차 포기한 채 노역 생활을 이어가던 중 그동안 친치로의 결과를 착실하게 메모해왔던 미요시의 수첩을 우연히 보게 되고 오오츠키가 결정적인 순간에만 이상하게도 승률이 좋은 것을 발견. 그가 속임수를 쓰고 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끓어오르는 분노와 배신감을 억누른 채 필사적으로 머리를 굴린 카이지는 오오츠키를 완전히 박살낼 묘수를 생각해내고 계획에 동참해줄 자신과 똑같은 처지의 동료들을 모집합니다. 그렇게 모인 여섯 명은 가지고 있는 얼마 안 되는 돈을 모아 자린고비의 정신으로 삼 개월을 함께 버텨내 빚을 갚고 정식 월급인 구만 페리카를 제대로 받게 되면 그 돈으로 오츠키를 쓰러뜨리기로 결심하죠. 카이지는 동료들과 함께 땅콩 몇 개뿐인 사치를 누리면서 삼 개월의 금욕 생활을 힘겹게 이어나가던 중 에스포와르에서 인연을 맺었던 이시다 코지의 아들인 이시다 히로미츠를 우연히 대면하게 되는데요. 반가움도 잠시 이시다 코지의 죽음을 두 눈으로 목격했던 카이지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아버지만을 원망하는 히로미츠에게 분노한 나머지 그의 뺨을 후려치죠. 그리고 시작되는 오츠키 일당의 괴롭힘. 그들은 교묘하게 카이지 일행을 괴롭히기 시작하고 특별히 주문한 요리로 카이지를 유혹하여 그들의 결의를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카이지는 넘어가지 않았는데요. 그 때문에 반장의 괴롭힘이 갈수록 심해짐에도 불구하고 카이지 일행은 꼭 참아가며 악착같이 절제해서 결국 오십사만 페리카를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마침내 찾아온 결전의 날. 이윽고 도박장이 열리지만 분위기만 보며 게임에 참가하지 않는 카이지를 오오츠키가 도발하고 카이지는 이만 페리카인 베팅액의 한계를 풀어 무제한의 베팅을 조건으로 걸고 오오츠키가 이를 받아들이면서 지하노역장 역사상 유례없는 최고액이 오가는 친치로 게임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순식간에 다른 방까지 퍼져 엄청난 수의 구경꾼들이 게임을 관전하기 위해 도박장 주위로 모여들게 됩니다. 드디어 게임이 시작되고 반장의 부하인 이사와가 보스를 잡습니다. 하지만 카이지는 구경꾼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만이라는 기대 이하의 베팅을 하고 이사와의 승리로 끝나자 다음 베팅 역시 겨우 천 페리카를 걸면서 모두를 맥빠지게 하죠. 운 좋게 승부에서 이기긴 했지만 도박장의 열기는 급속도로 식어가고 다음 보스는 이사와 옆에 오츠키가 맡습니다. 하지만 베팅에 실망한 오츠키가 카이지에게 게임에서 빠질 것을 요구하자 그 말을 들은 카이지는 남은 돈 전액을 베팅하고 보고만 있었던 동료들까지 모두 게임에 참가시킵니다. 처음부터 카이지는 이사와의 승부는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오츠키만을 잡을 계획이었던 것이었죠. 카이지의 신호로 여섯 명 모두 전액을 베팅하고 판돈 오십만 칠천의 엄청난 대승부가 펼쳐지자 도박장은 다시 열기로 가득 차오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츠키는 터무니없는 승부를 걸어오는 카이지를 보고 혹시나 자신의 필승책을 눈치챈 것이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오츠키는 주사위의 눈이 사오육으로만 이루어진 사기 주사위를 만들어와 도박판에서 몰래 사용하고 있었던 것. 오츠키가 사기 주사위를 사용하면 다음 차례인 부하 누마카와가 바로 사기 주사위를 회수하는 방법으로 그동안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아왔던 것이었죠. 오츠키는 카이지가 사기 주사위를 눈치챘으리라 짐작하고 일반 주사위를 쓰지만 카이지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결과는 눈없음이 나옵니다. 두 번째 주사위 역시 눈없음이 나오고 이번에도 예의주시하고 있던 카이지가 별다른 낌새를 보이지 않자 오츠키는 카이지가 자신의 사기를 의심하고는 있지만 무슨 사기인지는 파악하지 못한 채 단순히 고액의 베팅으로 사기를 치지 못하게 압박하는 것이라고 추측하는데요. 결국 오츠키는 양옆의 부하들과 눈치를 주고받은 뒤 사기 주사위를 사용하기로 결심합니다. 드디어 던져진 오츠키의 사기 주사위. 원래는 눈의 결과가 나온 뒤 누마카와가 재빨리 주사위를 회수해야 하지만 카이지는 주사위가 아직 돌고 있을 때의 빈틈을 노리고 그릇에 달려들어 사기 주사위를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기겁한 오츠키 일당은 필사적으로 주사위를 빼앗으려 하지만 카이지가 사기 주사위의 실체를 폭로하면서 오츠키의 부정행위는 모두에게 들통나게 됩니다. 모두의 앞에서 무릎을 꿇고 대역죄인이 된 오츠키는 사기 주사위를 처음 써본 것이라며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해대고 거기에 한술 더 떠 카이지가 주사위가 멈추기 전에, 즉 눈이 결정되기 전에 잡았기 때문에 자신은 사기 주사위를 쓰지 않은 것이 된다고 주장해 모두에게 맞아 죽을 위기에 처하는데, 카이지는 오츠키의 주장에도 일리가 있다며 게임 재개가 아닌 속행을 조건으로 그 주장을 받아들이겠다고 얘기합니다. 즉 그대로 게임을 진행해 오츠키는 사기 주사위의 최하의 눈인 사가 나온 것으로 치고 그 눈에 자신들도 미리 준비한 특수 주사위를 사용하겠다는 것. 오츠키는 과거까지 거슬러 올라가 지금까지의 모든 승부를 변제해야 되는 상황을 피한 것을 다행으로 여기며 비통한 척 승부를 받아들이는데요. 그렇게 게임을 다시 속행하고 오츠키와 비긴 누마카와에 이어 드디어 카이지가 주사위를 던질 차례. 여기서 카이지는 자신이 별도로 준비한 비장의 무기를 꺼냅니다. 그것은 바로 카이지가 오츠키 일당이 먹고 버린 스테이크 뼈 조각과 자신의 피를 재료로 만든 모든 면이 일로 이루어져 있는 최강의 사기 주사위였죠. 오츠키가 이 주사위는 말도 안 된다며 항변하지만 모두가 카이지의 편이었고, 그렇게 카이지를 포함 여섯 명 모두가 다섯 배 바퀴의 눈인 세쌍일의 눈을 여섯 번 굴리게 되면서 오츠키는 이백오십삼만 오천의 거금을 날리고 맙니다.
오오츠키가 자신의 금고를 가져와 돈을 지불하고 침울한 표정으로 승부를 접고 돌아가려 하지만 카이지는 오오츠키를 붙잡는데요. 그건 바로 지하 친치로의 규칙에 따라 대장을 두 번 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자신이 친치로에 추가한 규칙 때문에 오오츠키 본인이 당하게 된 것. 그때 이 승부를 지켜보다가 등장한 제애그룹의 이인자인 쿠로사키 요시히로가 나타나 카이지의 편을 들어주고 승부를 받아들일 것을 지시하죠. 쿠로사키는 오오츠키가 이 상황을 벗어날 방법은 사기주사위 대신 일반 주사위를 사용해 세쌍일의 눈을 내서 카이지의 사기주사위와 무승부를 만들면 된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이백십육분의 일, 즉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극악의 확률이었습니다. 오오츠키는 전심전력을 다해 주사위를 던지지만 삼이 나오고 카이지 일행은 다시 사기 주사위를 육 연속으로 굴리는데요. 결국 오오츠키는 카이지에게 완패하고 여태까지 모은 전재산의 대부분인 천칠백칠십사만 오천 페리카를 전부 다 털리게 됩니다. 그렇게 역대 최고액이 오간 지하 친치로가 끝나고 도박에서 딴 돈을 카이지가 모두에게 균등하게 분배하려고 하지만 동료들은 자신들의 몫을 받는 걸 포기하고 돈을 모두 카이지에게 맡겨 승부를 보기로 결심했다며 모든 돈을 카이지에게 몰아주게 됩니다. 그렇게 카이지는 페리카를 이십 일에 외출권과 현금 팔십만 엔으로 바꿔 드디어 지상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나 기뻐하는 시간도 잠시, 카이지가 깨어나자마자 지상에서 머물 수 있는 시간이 카운트되기 시작하고 카이지는 남은 이십 일 동안 팔십만 엔의 본전을 지하에 두고 온 동료들의 빚에 해당하는 육천만 엔으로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 액수는 일반적인 도박장에서의 승부로는 도저히 벌기 힘든 액수였죠. 그때 카이지는 우연히 마주친 사카자키 코타로라는 남자를 따라 제애그룹이 비밀리에 운영하고 있으며 엄청난 돈이 난무하는 불법 카지노를 방문하고 거기서 구슬 하나에 사천 엔이나 하는 궁극의 파친코 머신인 늪을 보게 됩니다. 사카자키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일억천금을 노리고 늪에 도전해왔지만 모두 실패했다고 전하는데요. 유일하게 늪에서 돈을 딴 사람이 제애그룹의 일원인 효우도와 토네가와라는 걸 알게 된 카이지는 늪의 허점만 잘 찾아내 도전한다면 기계를 공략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사카자키와 손을 잡기로 결심하는데요. 사카자키는 카이지를 집으로 데려가 늪을 그대로 축소해서 재현해 놓은 물건과 함께 카지노에 연결된 사람을 통해 확보한 늪의 못조정 예정표를 보여줍니다. 머신의 제일관문인 모스숲을 돌파하기 위해서 한 달에 단 하루뿐인 A 설정의 날을 공략일로 정한 그들이 생각한 묘수는 바로 맥주캔에 숨겨놓은 자석을 이용해 미세하게 설정된 늪의 조정을 망가뜨리는 것. 사카자키는 자신의 전재산 이천만 엔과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는 회사의 금고에서 잠시 빌려온 삼천만 엔을 가지고 카이지와 함께 카지노를 방문, 늪을 공략하기 위해 기계 앞에 앉습니다.
늪에 입장하기 전 부정행위를 막고자 자기장 검사를 받기 때문에 자석을 몸에 지닐 수 없었는데요. 사카자키는 게임 도중 카이지를 통해 맥주로 위장한 자석을 전달받기로 하죠. 드디어 게임이 시작되고 몰려드는 구경꾼으로 혼란스러운 틈을 타 카이지의 자석 맥주를 건네받은 사카자키는 혼신의 에너지를 쏟아부으면서 게임에 임합니다. 순식간에 천만 엔의 구슬이 소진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게임을 계속 이어가던 중 카이지는 카지노 측이 자신들의 작전을 이미 눈치채고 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카이지는 황급히 사카자키에게 달려가 게임을 중지시키려고 하지만 이미 이천만이나 되는 돈을 늪에 꼬라박은 사카자키는 절대 멈추려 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카지노 측의 조작으로 이 단계 관문인 문지기 시스템이 작동하여 구슬들이 원반으로 진입하는 것조차 막아버린 상태. 사카자키가 거의 대부분의 돈을 잃고 멘붕에 빠졌을 때 카지노의 점장인 이치조 세이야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사카자키를 응원한다며 이치조가 건네준 자석 맥주에는 이상하게도 쇠구슬들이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그건 바로 이치조가 카이지 일행의 작전을 미리 간파하고 구슬을 자석에 반응하지 않는 노쇠 제품으로 바꿔놨던 것. 그렇게 사카자키는 단돈 육백만 엔만 남기고 모든 돈을 날리고 맙니다. 다음날 카이지는 사카자키의 몸에 우연히 묻어온 파친코 구슬을 가지고 카지노를 방문하고 늪을 점검하고 있는 이치조와 대면하죠. 카이지의 정체를 이미 파악하고 있었던 이치조는 그가 지상에 있을 기간 동안은 늪의 못조정을 시설장으로 해놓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카이지를 기만하는데요. 카이지는 이치조의 사무실을 찾아가 구슬의 환전을 요구하는 도중 몰래 사무실의 구조를 파악하고 이를 통해 늪의 일 단계 관문인 모세숲을 공략하기 위한 실마리를 찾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며칠간에 걸친 정보 수집으로 마침내 늪의 공략법을 찾아낸 카이지는 경마장에서 죽치고 있는 사카자키에게 자신의 작전을 전달하고 이 계획의 성공을 위해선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고 판단. 돈을 마련하기 위해 자신을 지하노역장에 팔아넘긴 엔도를 찾아가 계획에 동참해줄 것을 설득합니다. 그러자 엔도는 공범이 되는 대신 터무니없는 이자와 함께 자신의 몫을 달라고 요구하는데요. 별다른 방법이 없었던 카이지는 이를 수락하고 늪을 공략하기 위한 계획의 첫 번째 단계에 돌입합니다. 늪 공략 첫 번째 날, 사카자키는 승려 복장을 한 채 카지노를 방문, 곧바로 늪에 도전합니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이치조는 사카자키에게서 절박함이 보이지 않는 기묘한 위화감을 느끼는데요. 순식간에 육백만 엔을 잃은 사카자키는 모든 게 사기라며 가지고 있던 불상으로 갑자기 늪을 내리쳐 박살내버리고 다이너마이트까지 꺼내 모두를 협박합니다. 그럼에도 그에게서 기백을 느끼지 못한 이치조는 모든 게 함정인 걸 깨닫고 급하게 점장실로 향하죠. 역시나 사무실에는 혼란을 틈타 금고에 접근하기 위해 몰래 침입한 카이지가 있었고, 이치조는 카이지에게 손톱 밑에 바늘을 찔러넣는 끔찍한 고통을 주고는 쫓아내버립니다.
파손된 늪이 수리된 후에도 카이지는 며칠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카이지가 지상에 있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마침내 카이지 일행이 엔도와 함께 늪을 공략하기 위해 카지노를 찾아옵니다. 카지노에 카이지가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은 쿠로사키는 카이지가 승산 없는 싸움을 할 리 없다며 이치조에게 경고하고, 그렇게 늪을 공략하려는 카이지와 이를 필사적으로 막아내려는 이치조의 창과 방패의 대승부가 펼쳐지게 됩니다. 드디어 게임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변이 바로 나타나는데요. 못의 간격이 시설정임에도 불구하고 못의 숲을 통과하는 구슬이 많아지자 이치조는 카이지가 구슬의 크기를 조작했다고 생각, 게임을 중지시키고 검사판을 가져오지만 구슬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다시 게임이 재개되고 말도 안 되는 이 상황에 당황한 이치조는 카이지가 조작이 불가능한 늪 본체 대신 사무실 천장을 통해 못의 숲 간격을 설정하는 장비인 게이지봉 구슬을 바꿔치기 했다는 걸 깨닫습니다. 지난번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카이지는 돈을 환전하면서 게이지봉의 위치를 파악했던 것이었죠. 이치조는 즉시 이 단계 관문의 블록 기능을 작동시키고 이로써 구슬이 원반에 도달하는 것이 절대로 불가능할 것만 같은 상황이 전개되지만 카이지는 멈추지 않고 두 번째 천만 엔을 환전하고 구슬을 늪에 밀어넣습니다. 한편 제그룹의 총수인 효우도의 지시로 카지노에서의 상황이 티비를 통해 지하노역장에 중계되기 시작합니다. 그건 바로 카이지가 늪 공략에 실패하는 장면을 지하노역장에 있는 동료들에게까지 그대로 보여줘서 그들에게 절실한 기도와 응원 따위는 아무 의미 없다는 절망감을 안겨주기 위해서였죠. 카이지는 세 번째 천만 엔 어치의 구슬도 기계에 쏟아붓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군자금의 절반인 이천오백만 엔이 이미 늪에 먹힌 상태가 됩니다. 카이지가 사회에 있을 수 있는 시간은 앞으로 네 시간. 이 언뜻 보기에 부질없어 보이는 행위에 승산은 있는 걸까요? 늪의 구슬을 계속 꼬라박는 카이지를 보며 이치조는 의기양양해하지만 그것도 잠시 문지기 시스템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건 바로 이 단계 관문인 문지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된 것. 완전히 닫히지 않는 문지기의 틈으로 구슬이 원반으로 하나둘씩 들어가기 시작하고 이 불가능한 상황을 마주한 이치조는 멘붕에 빠지죠. 이것 또한 카이지의 계략이었는데요. 카이지는 문지기 시스템의 지지대 장치의 일부를 설탕을 재료로 만든 불량 문지기 장치로 대체해서 이 단계 관문을 돌파하기로 한 것. 이 불량 문지기 장치를 달기 위해 사카자키를 시켜 늪을 부숴버리는 사건을 만든 것이었고, 또한 이치조의 의심을 지우기 위한 연막작전으로 카이지가 일부러 사무실에 침입했던 것이었죠. 그 후 늪의 수리를 위해 공장에서 카지노 부품을 가지고 왔을 때 그 빈틈을 노려 공장 직원으로 위장한 엔도의 부하들이 불량 문지기 장치를 설치하는 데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구슬을 소진한 카이지가 돈을 내밀며 추가 구슬을 요구하자 당황한 이치조는 게임을 중지시키려고 하지만 중계를 보고 있던 효우도가 이 상황을 인정할 수밖에 없으니 계속 진행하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이치조는 카이지가 삼 단계 관문인 원반은 조작하지 못했으리라 확신하고 게임의 속행을 허가하죠. 사실 세 번째 관문인 삼 단 원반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삼 단 원반의 당첨 구멍에 미묘한 턱이 설치되어 있어서 구슬이 들어가는 것을 막고 추가로 늪의 삼 단계로 조작이 가능한 경사를 줌으로써 구슬이 당첨 구멍으로 거슬러 오르지 못하게 하는 것. 카이지는 사카자키가 처음 도전에 실패했을 때 이치조가 굴러온 구슬을 주워드는 것을 보고 늪에 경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챈 것이었습니다. 카이지는 이것을 공략하기 위해 카지노가 있는 빌딩에 엄청난 하중을 줘서 빌딩 자체를 기울여 경사를 극복한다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비닐 수조에 물을 넣는 방법으로 늪의 경사를 극복하는 데 성공합니다. 카이지가 바닥 전체를 기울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아채고 충격을 받은 이치조는 오히려 늪의 경사를 반대로 조정해 최대한 구슬이 일 단과 이 단 원반을 통과하기 어렵게 조치하는데요. 이치조의 계획대로 구슬은 원반을 통과하지 못하고 결국 군자금 오천만 엔을 모두 써버린 카이지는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극한의 상황 속에서 한 줄기 가능성을 본 카이지는 작전 타임을 갖고 엔도를 설득하여 혹시라도 카이지가 패배할 경우에 대비해서 해외로 도망가려고 숨겨둔 엔도의 최후의 비자금 일천만 엔을 요구하고, 엔도는 작전이 실패해 지하노역장으로 끌려가게 되면 매달 맥주를 사겠다는 카이지의 말에 울먹이며 돈을 내놓습니다. 구슬이 들어갈 리 없다는 확신을 가진 이치조는 돈을 가지고 온 카이지의 게임 재개를 허락했고, 게임을 시작한 카이지는 돈의 기운을 받는다며 지폐 세 장을 늪에 붙여 원반이 보이지 않도록 가려버립니다. 이렇게 되자 이치조를 포함 원반의 상황을 알 수 없게 된 관람객까지 불만을 갖게 되고, 이를 참지 못한 이치조가 강제로 지폐를 떼어내자 놀랍게도 원반 안은 수십 개의 구슬이 구멍으로 들어가지 않은 채 원반의 여기저기를 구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건물을 기울인 카이지의 술수에 이치조의 조작이 더해져서 원래 내리막길이었던 구슬 배출 통로가 과도한 경사 때문에 오히려 오르막길이 돼버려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 카이지는 이것을 눈치채고 이치조의 대응을 최대한 늦추기 위해 지폐를 붙였던 것이었죠. 멘붕에 빠진 이치조는 황급히 경사를 원래대로 되돌리지만 경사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데는 삼 분의 시간이 걸렸고, 카이지는 주어진 삼 분 안에 승부를 보기 위해 구슬을 계속 밀어넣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매번 구슬들은 똑같은 패턴으로 당첨 구멍을 비껴나가는데요. 카이지의 작전에는 큰 허점이 존재했는데 그건 바로 카이지가 설치해놓은 물수조가 건물의 한쪽 모퉁이에만 있었기 때문에 건물이 균등하게 기울어지지 않고 한쪽으로만 기울어져 버린 것.
그 때문에 원래 계획대로라면 당첨 구멍으로 들어가야 할 구슬이 계속해서 왼쪽에 있는 구멍으로 향하게 된 것이었죠. 결국 삼 분이 지나 경사가 원래대로 돌아오고 구슬이 배출되기 시작하면서 카이지는 절망에 빠지지만 배출되던 구슬이 통로 내부에서 서로 맞물려 끼어버린 기적과도 같은 일이 발생해 이대로 구슬만 계속 쏟아붓는다면 반드시 당첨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드디어 구슬 두 개가 당첨 구멍으로 굴러가는데요. 모두가 당첨을 확신하고 있는 그때 늪 최후의 수단인 당첨 구멍의 강풍 분사구 장치가 작동합니다. 구슬들은 비당첨 구멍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바람으로 막아버린 당첨 구멍 역시 들어가지 못한 채 원반을 굴러다니고 있을 뿐이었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카이지가 몇 개 안 남은 구슬을 기계에 밀어넣지만 그 정도의 구슬로 바람장벽을 뚫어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멘붕에 빠진 카이지는 이치조에게 무승부를 제안하지만 단칼에 거절당하고 게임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 카이지와 엔도를 지하노역장으로 데려가기 위해 검은 양복들이 찾아옵니다. 결국 카이지는 마지막 엔도가 빌려준 천만 엔까지 모두 소진해버린 채 하얗게 질려버리죠. 이 상황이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도 못하는 카이지에게 이치조는 의기양양하게 이것이 현실이라고 일침을 날립니다. 그렇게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그 순간 엔도에게 돈을 빌릴 때 잠시 사라졌던 사카자키가 다시 나타납니다. 사카자키는 전에 돈을 훔쳤던 회사 금고에서 남아있던 이천만 엔을 더 훔쳐온 것. 극적인 순간에 기사회생한 카이지는 다시 기계 앞에 앉았고 이천만 엔을 구슬로 바꿔 늪에 밀어넣기 시작합니다. 계속 쌓여가는 구슬들이 원반을 가득 채워 그 압력으로 점점 당첨 구멍 쪽으로 밀려나고 있었고, 이 광경을 본 이치조는 이번엔 자신이 다급하게 무승부를 제안하지만 카이지가 이에 응할 리 없었는데요. 결국 기계가 과부하에 걸렸는지 웅웅대는 소리를 내고 이것을 본 카이지는 늪을 향해 그렇게 괴로우면 토해내라고 절규합니다. 그 순간 구슬이 당첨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고 그렇게 늪은 지금까지 사람들을 잡아먹어왔던 피와 땀의 결정체인 구슬들을 모조리 토해내죠. 현장에 있던 구경꾼들은 물론이고 티비 중계를 보고 있던 지하노역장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 특히 사십오 반 동료들은 감격에 겨워 압도적인 감사함에 눈물만을 흘립니다. 효우도 회장은 절망감을 느끼게 하려고 티비 중계를 지시했지만 카이지가 승리하자 극대노하여 이치조에게 모든 손해를 덮어씌워 변상하게 만들고 이치조는 천오십 년의 지하노동형을 받아 검은 양복에게 끌려갑니다. 그렇게 카이지가 승리해서 번 돈은 무려 칠억 이천구백십만 엔. 카이지는 그 자리에서 제애그룹에 빚진 돈을 바로 갚아버려서 자유의 몸이 되고 세 사람은 호텔방에서 각자의 수익을 분배한 후 축배를 듭니다. 하지만 해피엔딩일 줄만 알았던 이 상황에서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엔도는 술에 수면제를 타 카이지와 사카자키를 재운 뒤 혼자 사라지고 뒤늦게 깨어난 카이지는 자신의 돈이 줄어든 것을 확인합니다.
그건 바로 엔도에게 일천만 엔을 추가로 빌릴 때 다급했던 터라 미처 이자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 십 분당 삼 알의 복리로 빌린 일천만 엔의 이자는 겨우 구십이 분의 시간 동안 무려 일억 엔이 넘는 금액이 됐고, 엔도는 이 금액을 카이지의 몫에서 가져간 것이었죠. 일억 팔천구백삼십팔만 엔이었던 카이지의 몫은 겨우 육천백오십삼만 엔만 남은 상태였는데요. 그래도 육천만 엔을 탈탈 털어 동료들을 구한 카이지는 인간경마 도박대 이시다 코지가 맡긴 일천만 엔의 티켓을 생각하며 동료들의 동의하에 그의 아들인 이시다 히로미츠까지 구출해내기로 결심합니다. 무사히 지상으로 돌아온 동료들과 히로미츠. 하지만 카이지는 숨어서 그들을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고 이를 본 검은 양복이 이유를 묻는데요. 카이지는 그새 남은 돈을 전부 다 파친코에서 날렸다고 대답하면서 그들을 보기가 쪽팔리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어이없어하던 검은 양복은 멍청한 영웅 행세라도 하라고 카이지에게 자기 돈을 조금 꺼내주게 되고, 카이지가 그 돈을 가지고 동료들과 감격의 재회를 하는 모습을 끝으로 모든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도박묵시록 카이지 이 기 파괴록 편은 카이지가 효우도와의 대결에서 패배한 뒤 몇 개월 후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지하노역장에 끌려간 카이지가 지상으로 돌아오기 위해 필사의 도박을 거듭해서 결국 지상으로 다시 돌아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기와 마찬가지로 원작의 그림체를 살리면서도 깔끔한 작화와 함께 훌륭한 연출로 호평을 받은 작품이니 원작 만화와 애니메이션 모두 정주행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전 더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